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고소 전 진실 검증, 오영섭 씨가 김정희 씨와 안희자 씨한테 돈 받고 상습범이고 허경영 부역자인가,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들이 공익단체입니다. 종교범죄대책협의회는 공익단체이기 때문에 우리 공익단체에서 자꾸 이상한 그러한 헛소문을 퍼뜨리는 그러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이 단톡방에 녹음 파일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규명을 해서 억울한 사람이 있으면 억울함을 풀어주고, 그리고 명백하게 저희들이 이제 고소 전에 진실 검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바로 고소장 접수가 들어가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저희들은 스스로 자정 능력을 가지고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신뢰 있는 공익단체로 국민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받을 수 있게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녹취록을 들으면서 여기 이제 관계된 분들은 분명하게 의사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바로 고소장이 작성돼서 고소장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이어주고 2천 받아 처먹고 이런 것도 있고 지금 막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김정희 그
자, 이거는 네, 김태원과 그리고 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공동대표, 네, 한 공동대표와의 녹음 파일이고, 이것은 김태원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단톡방에다가 올렸습니다. 네, 올려서 이것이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명확하게 규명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방송은 오래 가지 않을 겁니다. 고소 전 검증 방송이기 때문에 짧게 제가 방송을 하고 바로 이제 고소장 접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진숙 씨가 어제 그저께 전화가 왔는데 그 저 김정희 부산 김정희 씨한테 이놈이 전화가 와가지고
네. 아, 조금 전에 김정희가 내한테 전화 왔더라고.
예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 예.
그래가지고 이놈이 그러더랍니다. 그러니까 김정희 씨한테도 돈을 받아주고 돈을 몇 번 챙긴 거야. 그러니까 이놈이 김정희 씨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깜방 가면 뭐 좋겠느냐.
응.
그러니 저기 경찰서에서 만약에 부르는 일이 있으면 좀 얘기를 잘해달라 이지랄 하더랍니다.
아, 지랄하고 한다네. 그러니까 여기 한 꼬라지 보면 이거 부역자더라, 이거 부역자.
이 미친 새끼. 그래 그러니까 이놈이
아,
자, 지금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전 공동대표 이 여성과 그리고 김태원이 지금 오영섭 사무총장을 부역자, 허경영 부역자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영섭 사무총장이 이 허경영의 부역자인가, 요 부분이 사실이 아니라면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이 될 겁니다. 김태원은 이것을 단톡방에 올렸기 때문에 공연성이 확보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그리고 업무방해죄, 모욕죄 이런 것으로 고소장이 접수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완전히 김정희 씨한테도 받았고 안희자한테도 받았고 또 지금 저쪽에 정성이 쪽에 가 있는 사람들한테도 몇 명한테 돈을 받고 완전히 요놈이 상습범.
그러니까
자, 지금 이제 오영섭 사무총장이 안희자 자문위원이에요. 그리고 김정희 공동대표입니다. 돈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돈을. 네, 돈을 받았고 그래서 상습범이다. 그러니까 허경영 시설에서 돈을 이 허경영 피해 돈이죠. 뭐 백국명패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이런 피해 금액을 받아주면서 돈을 받았다. 피해자들로부터. 이렇게 이제 김태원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사실이 아니다. 만약에 이제 안희자 자문위원과 김정희 자문위원이 사실이 아니다 그러면은 네, 이거는 이제 명백하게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모욕 그리고 업무방해죄가 되겠죠. 네, 사무총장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없게끔 하기 위하여 이 단톡방에 이것을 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업무방해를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 돈을 내놔놓고 얼마나 막
안희자한테도 받았고 또 지금 저쪽에 정성이 쪽에 가 있는 사람들한테도 몇 명한테 돈을 받고 완전히 요놈이 상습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돈을 내놔놓고 얼마나 마음고생, 허경영한테 당한 거 이런 거 생각하면 절대로 그 돈은 본인들한테 돌려줘야 되고 받은 사람들은 돌려주고 난 뒤에 조금만 식사라도 해라고 이런 정도는 모르겠는데 한두 사람도 아니고 나도 지금 여러 사람한테 얘기 들었어요.
당연하죠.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럼.
저기 많이 그러니까 저쪽 편인데 저쪽 편.
이 요놈이 완전 상습범이에요. 상습.
그러니까 붙어가 또 정보 듣고 허경영한테 전해주고 송승헌한테 전해주고 최교진한테 전해주고 엿다 조사하는 거야. 전라도 놈 특유의 그런 거.
네, 전라도 놈 특유의 그런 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가지고 이게 이제 진실이 아니다 그러면은 바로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모욕, 그리고 업무방해죄로 고소장을 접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는 공익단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우리가 투명하고 그리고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아야 됩니다. 이번에도 TV조선에 이번 주 일요일 7시 50분에 탐사보도 추적자들에서 방송이 되죠. 이것도 지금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 많은 분들이 주도가 돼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 신뢰받는 단체가 되어야 된다라는 그러한 신념을 가지고 제가 이런 방송을 한 겁니다. 네, 이 방송은 이제 짧게 하고 또 이제 검증을 하고 제가 바로 고소장 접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